무슨 말씀을 드려야 할지는 많이 고민을 안 했어요. <laughs> 하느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드릴 것이고, 또 사실은 제가 자비량 선교로 이 년밖에 안 갔다 왔기 때문에 여기서 말씀드린다는 게 참 부끄럽습니다. 다른 선교사님들 이십 년, 삼십 년 하는 선교사님들이 많은데, 어, 뭐 저는 이 년밖에 안 갔다 왔고, 또, 어, 그 이 년 시간 속에서, 어, 뭐, 그 선교지의 어려움보다는 저는 제 얘기를 하고 싶어요, 사실은. 어, 저는 지금 나이가 오십일곱인데요. 빵을 사십오 년째 만들고 있습니다. 그, 그러니까 제가 탄자니아를 가려고 준비하게 된 계기는 대전 성심당에서 근무를 할 때, 어, 필리핀에서 온 그 애기 엄마들이 한 다섯 명 정도 같이 일을 했어요. 그래서 필리핀 사정을 좀 많이 듣고 필리핀에 가서 좀 봉사활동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삼 년 기도를 했는데, 어, 아프리카라는 그 대륙에 탄자니아가 있는지도 몰랐어요. 아프리카 그러면 그 아프리카가 나라인 줄 알았는데 그 아프리카에도 지금 현재 오십육 개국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중에 한 군데 이제 탄자니아를 가게 됐는데, 어, 탄자니아를 가기, 가려고 준비하기 전까지는 제 삶이 너무 힘들었어요. 빵 만드는 일도 힘들고, 어, 사실 제가 한 십 년 전에 애엄마하고 이렇게 헤어졌는데 그 생활도 너무 힘들고, 또 우리 애를 데리고 제가, 제가 키우는데 애하고 같이 사는 것도 힘들고, 세상 그 전에 거듭났다고 생각은 하고 교회에도 다니고 하고는 살았지만은, 어, 사실은 너무 힘들고 왜 이 빵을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이렇게 힘든가, 이런 이 한국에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고 아주 하루하루 견디는 생활을 했어요. 근데 이제 탄자니아를 준비하면서 뭐 저는 자비량으로 갔기 때문에 모든 기계 다 제가 준비하고 이삿짐 뭐 모든 걸 다 제가 준비해서 제가 갔는데, 그때 제가 느낀 거는, 아, 이러려고 주께서 저한테 어려서부터 빵을 만들게 했구나. 이게 내 은사다 하는 것을 그때 느끼긴 느꼈지만은 뼈저리게 느끼지는 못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탄자니아를 갔는데, 저는 어, 제 얘기예요. 이거는 제가, 제가 이제 제 신앙 고백인데 이게 뭐 진리는 아니에요. 우리 주님이 어, 탄자니아를 허락은 하셨는데 거기서 이렇게 평탄대로를 갖다가 허락을 안 하셨어요. 가자마자 한 육 개월 만에 제 수중에 돈은 한 만 오천 원밖에 안 남았고 <laughs> 저를 데려간 선교사는 제가 탄자니아에 가서 한 이백여 선교사들을 사귀었는데 딱 한 분만 저를 힘들게 했어요. 저를 데려간 선교사님. <laughs> 그분이 저를 제일 힘들게 하고 저를 제일 좀 이렇게 탄자니아에서 좀 보냈으면 하는 그런 분이 이제 저를 데려간 선교사님이에요. 제가 그 선교사님을 나쁘, 나쁘다고 얘기하자는 것은 아니고 그 선교사님마저도 그렇게 힘들게 하다 보니까 육 개월 뒤에는 어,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어, 제과점 허가를 내는데 십팔 개월 걸렸어요. 거기서. 그 모든 행정이 늦어요. 그리고 제가 기술자지만 제가 나가서 어디 가서 일을 할 수 있으면은 하루 일당이 삼천 원이에요. 거기에는 교통비하고 밥값까지 포함되어 있어요. 물가까지. 그러면은 제가 어디 가서 일을 할 수도 없어요. 삼천 원 받고 물 사 먹고 밥 사 먹으면 모질라요. 그런 나라가 이제 아프리카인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가게는 언제 문 열지 막막하죠. 워킹 퍼밋 안 나오죠. 어, 거주허가 안 나오죠. 오직 기도밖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육 개월 지나니까 죽을 것 같아요, 사람이. 이 국제미아가 된 기분. 그리고 저 혼자 간 것도 아니고 제 아들을 <laughs> 데리고 갔기 때문에 너무나 둘이 날만 새면 싸워요. <laughs> 제 아들하고 저하고. 그, 그, 그렇게 지내면서 육 개월 되니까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칠 개월 되니까 조금 내리, 내려져요, 마음이. 이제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어요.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어요. 팔 개월 되니까 마음이 편안해져요. 이 당장 내일 먹을 게 없는데도 날 새면 누군가가 먹을 걸 갖다 주고 <laughs> 이 사람을 죽이지는 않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사실은 제가 가면서 욕심이 많았어요. 탄자니아에 가가지고 음, <laughs> 영혼을 살리는 빵을 만들겠다. <laughs> 내가 고용한 어, 우리 직원들 일 년에 십 퍼센트만 자립을 시키자. <laughs> 이 뭐 기술을 통한 빈곤구제를 하자 하는 이런 제 욕심이었어요. 이건 사명도 아니고 사역도 <laughs> 아니에요. 가, 그런 뜻을 품고 가서 봤는데 가서 보니까 제 영혼이 죽어 있었어요. 오직 내 욕심, 내가 뭘 하려고 하는 하나님, 주님은 오간데 없고 어, 제 욕심에만 차가지고 이걸 주님한테 도와주세요 기도하는 것은 오직 경제적인 제 삶, 여기에서의 생존 이걸 기도하지 제 영혼이 죽어있다는 사실을 느끼지를 못했어요. 근데 칠 개월, 팔 개월 지나면서 이렇게 너무 어렵게 지내다 보니까 기도가 이제 저 좀 살려주세요. 그리고 이 평안과 제가 평강과 평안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것은 제가 평안해야지 평강해야지 해서 편안한 게 아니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 같아요. 저는 목사님도 아니에요. 저는 평신도예요. 저는 신학을 따로 하지를 않았기 때문에 어 제가 뭐 이 자리에 서서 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이, 저, 저는 그럴 자격도 없고 그럴 만한 지식도 없어요. 그러니까 저는 평신도로서 느낀 거예요. 어 그렇게 해서 어렵게 어렵게 이 년을 일단 사역은 하고 왔어요. 뭐 거기서 뭐 얼마나 어려웠는지는 뭐 다른 선교사님들 어려운 거에 비하면 저는 아무것도 <laughs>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탄자니아에서 비행기를 돌아오려고 타는데 처음에는 이제 저는 안 돌아오고 애만 보내려고 애를 저보다 한 이십 일 일찍 비행기 태워서 한국으로 보내고 저는 남았었는데 결국은 돌아오게 됐어요. 세금 문제, 거주 허가 문제 모든 게 막히니까 어, 아, 이, 이건 하나님이 돌려보내려고 하는 계시구나 <laughs> 하는 그 마음이 섰을 때 비행기표 끊어서 돌아왔거든요. 근데 비행기에 딱 올라탔는데 하나님이 원망스러웠어요. 그때까지도 저는 어, 제가 아는 모든 선교사들, 제가 아는 한인들이 그렇게 저를 위해서 기도를 해, 해, 해주셨는데 기도가 모자라서 제가 돌아가는 건 아닐 것이고 <laughs> 왜 하나님은 나를 어? 그렇다고 저희 장사가 안 된 게 아니에요. <laughs> 제가 좀 한 육 개월밖에 못했지만은 장사 참 잘 됐어요. 거기는 빵이 우리보다 한 사십 년 뒤진 나라라서 우리 꽈배기만 만들어놔도 고급 빵이에요, 거기는. 그래서 비행기에 올라탔는데 너무 원망스럽고 또 한국 돌아가면은 한 빚이 한 일억 가까이 되는데 아, 너무 막막하고 그런데 참 우리 사람은 간달스러운 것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제가 받고 확인을 해야 그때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그, 그 확인이나 받았다는 사실조차 우리는 모르고 지나가는 것 같아요. 제가 한국 돌아와가지고 한 육 일 지나니까 누군가가 일산 쪽에서 일 좀 도와달라고 해서 어차피 기술은 있으니까요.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 코로나 시기를 겪었지만 저는 하루도 놀지를 않았어요. 이 지금은 이 사마리 제빵소가 있지만 여기 역시도 제가 이미 탄자니아 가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은 자리예요. 저는 그렇게 믿어요. 어, 여기서 일을 어떻게 하냐, 뭘 하냐는 제가 할 일이지만 이 자리만큼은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놓은 거를 저는 모르고 한국 돌아가서 빚 갚을 걱정, 애 데리고 살 걱정, 이 걱정을 비행기 안에서 했어요. 근데 제가 한국 돌아와 보니까 돌아오고 열흘도 안 돼서 코로나가 시작됐고 탄자니아는 제가 돌아오고 난 뒤에 이십 일 되는 시점부터 모든 외국인 상점은 모두 폐쇄. 저는 거기 남아 있었으면은, 어, 한국 돌아올 비행기 값도 없었을 거예요. 저는 코로나 터지고 하나님한테 코로나 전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를 했어요. 이 참 저의 신앙 고백인데 우리가 감사와 불만은 같이 갈 수가 없어요. 저는 어, 한, 옛날에 제가 탄자니아 가기 전에는 하루하루 견디는 삶이었는데 지금은 하루하루 즐기는 삶으로 변해 있어요. 제 자신이 얼마나 감사한지, 어, 뭐 이렇게 제가 지금 빵을 만들기 때문에 더군다나 베이커리 카페는 좀 외곽에 있어요. 그러면은 저 화성 제부도 입구에서도 있었고 연천에도 가, 가서 있었고 지금 이제 여기 와 있는데, 어, 전부 이렇게 오지잖아요. 제가 탄자니아를 안 갔다 왔더라면은 이런 오지는 안 들어왔을 거예요. 아마 시내에서 장, 시내에서 일을 했을 거예요. 근데 여기는 아무리 오지라도 한국은 탄자니아 시내보다 훨씬 나아요. <laughs> 모든 교통편, 도로사정, 모든 게 나아요. 그래, 그러니까 여 빵 만들다 뒷문만 열면 산이 보이고 이 교회 비닐하우스가 보이는데 이게 이 자체가 감사해요. 그냥 뭐, 어, 그 감사하며 산다는 것은 이건 제, 제가 느끼는 거예요.
오늘 감사하면 내일 감사할 일이 이미 또 예비가 돼 있어요. 저는 삼 년 동안, 제가 지금 이 오십이 넘도록 살았지만 이 삼 년 동안 이, 이 시기가 너무 좋아요. 한국에 산다는 이 자체가 축복이고 한국에 돌아와서 이렇게 사는 것이 너무나 감사해요. 그래서, 어, 우리는 이렇게 부를 달라, 어려움 없이 해달라 기도하지만 저는 그런 기도는 이미 삼 년 전에 끝냈어요. 어, 하나님이 저한테 부를 줘서 제 마음이 편하고 제가 행복한 게 아니고 없어도 이 평안을 주시니까 어, 뭐 선교사님들도 마찬가지고 한국 사는 사람들이 없이 산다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. 근데 이 어려움은 탄자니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.
음.
여기서 어려움은 뭐 거기서 오백 원짜리 밥을 일 년 팔 개월 동안 사 먹고 현지식 사 먹고 이런 거에 비하면은 여기서 한 끼를 먹어도 우리는 만 원이 넘는 음식을 <laughs> 먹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거기는 반찬이라는 게 없지만 여기는 뭐 만 원짜리에도 반찬이 뭐 막 한 열 가지씩 되고 먹을 걱정 없죠. 잠잘 걱정 없죠. 아무 걱정이 없고. 그리고 어 저희가 이제 제가 실수하는 게 뭐냐면 자꾸 과거를 돌아보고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잖아요. 현재에 살면서. 근데 지금의 삶은 과거를 후회할 것도 없고 돌아봐지지도 않고 이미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렇게 사-, 현재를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또 미래에 대한 걱정을 안 하다 보니까 아무리 제가 뭐 가진 게 없어도 너무 걱정할 것도 없고, 어, 더군다나 이제 자식 키우는 사람들은, 저도 자식 키우지만 자식에 대한 걱정이 많잖아요. 근데 자식마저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버리니까 어, 이 자식이 잘해서 기쁜 것이 <laughs> 아니고, 우리 애가 탄자니아에서 한인교회를 따라다니면서 거기서 이제 얘가 이제 음악을 좀 하니까 드럼도 치고 피아노도 치고 하니까 거기서 드럼 쳤거든요. 교회를 따라다니면서 아빠가 선교사지 내가 선교사냐. <laughs> 아빠가 크리스찬이지 나는 크리스찬이 아니다.
음.
<laughs> 이러면서 교회를 따라다녔어요. 그러면서 거기서 또 드럼은 쳐요 또. 그러던 애가 한국 와가지고는 지가 알아서 교회 다 찾아다니고 지가 가서 찬송, 찬양대 들어가서 찬양하고 이러면서 너무 즐겁게 사는 걸 보면서 아, 이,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애도 기쁘고 저도 기쁘고, 저는 탄자니아에서 고생했기 때문에 제가 힘든 것이 아니고 제가 진짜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난 그 사, 그 전 삶과 지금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버렸고, 어, 또 제 신앙 고백이지만 제가 빵을 만드는 일이 제가 먹고 살자고 제가 뭐, 어, 내 생계를 위해서 이렇게 생각되는 것이 아니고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일이고 내가 여기서 살아 숨쉬는 이 자체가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산다 생각을 할 때는 한순간도 소홀히 할 수가 없는 것이고, 어, 이, 이 삶이 완전히 저는 바뀐 걸 제 신앙 고백으로 고백하거든요.
음.
그래서, 어, 아무래도 뭐 좀 뭐 제가 초등학교 중학 이렇게 겨울 육 학년 겨울방학 때 빵집에 가서 그때부터 빵을 만들다 <laughs> 보니까
음. 음.
배움도 너무 짧고 나중에 뭐 공부야 좀 했어요. 서른 다 돼가지고 중학교 검정고시 고등학교 검정고시 해서 했지만은 그래도 평탄한 삶을 산 사람들처럼 그때 공부를 못했고, 어, 이렇게 그렇다고 뭐 신앙 쪽에도 제가 뭐 신앙을 별도로 뭐 이렇게 그렇게 크게 공부한 건 없고 이러다 보니까 교회 쪽에서 제가 이렇게 이런 다른 분들처럼 뭐 말씀을 전하고 뭐 말을 잘하고 이러지는 못해요. 그런데 탄자니아를 갔다 온 것은 우리 선교사들이 하는 얘기지만은 가는 것도 허락 없이는 못 가고 오는 것도 허락 없이는 못 돌아와요. 이게 제가 느낀 건 그래요. 이 한국 오고 싶어, 오고 싶다고 거기 어렵다고 내팽개치고 오고 이게 안 되더라고요. 모든 지금도 이제 한국에도 많은 선교사님들이 연세 많으신 분들이 돌아와 계시고 어려운 분들도 참 많고 이제 그런 분들을 보면서 우리 선교사들이 나중에 노후 대책 없이 거기다 모든 걸 올인하고 오시는 이런 분들, 그분들도 저처럼 마음 편하게 사셔요. 예, 한국에서. 근데 이제 저는 어, 이건 이제 지금까지 제 삶이고 앞으로 제가 기도하는 기도 제목은 아프리카나 이쪽에 이제 빵 공장을 좀 세우고 싶어요. 어, 왜냐면은 우리는 빵을 간식으로 먹지만 그 친구들은 이게 빵이 주식이거든요. 어, 아침에 아침밥이 뭐냐면은 거기는 아침밥을 안 해 먹어요. 해 먹을 그 돈도 없어요. 원래가 부엌이라는 자체가 없어요. 거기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다지라는 도너츠가 있는데 그 하나에 우리 돈 오십 원이에요. 그거 두 개하고 생강차, 생강 넣어서 이제 끓여놓은 차 한 잔하고 해서 백칠십 원이면은 아침 식사예요, 거기는. 그렇다고 그게 배가 부르지는 않아요. 근데 제가 거기 가서 빵을 만들면서 이제 선교사님들 사이트 가고 뭐 하여간 그 탄자니아에 가서 한 참 원 없이 빵은 만들고 왔어요. 한 제가 거기 자본을 한 일억 오천 정도 쓰고 왔는데 한번 만들면은 한 천이삼백 개를 만들어야 그 주변 사람들을 다 먹여요. 그 오백 개, 육백 개 만들어 가지고는 안 돼요. 그리고 한번 나눠지기 시작하면은 이 벌떼같이 모여요. 그리고 어, 우리하고 이제 자꾸 이 한국에서 선교지를 갖다가 이 한국식으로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현지는 달라요. 어, 어떤 분은 받았는데 어떤 분은 못 받았다 그러면 못 받은 분은 진짜 폭도로 변해요. <laughs> 예. 그 자기 아들을 줘서 고마운 게 아니에요. <laughs> 거기는. 그 부모가 못 받으면 부모한테 맞는 수가 생겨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어, 빵을 한번 만들려면은 막 진짜 한 천이백 개씩 만들어야 그 동네 사람은 겨우 먹이고 이, 이런 현실이다 보니까 어, 아프리카 선교를 지금 내, 내일도 이제 그 사랑의 쌀 나눔 본부 좀 거기 이사장님 만날 건데 어, 좀 너무 쉽게 생각해요. 그쪽 선교를 그냥 여기서 뭐 빵, 제빵 기계만 보내면 빵이 나오는 줄 알고 <laughs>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 제가 구상하는 것은 이렇게 한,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 후원해 주실 수 있는 이 자본가들을 한 육십 명 정도 <laughs> 모아가지고 그러면 그 중에 한 오십 퍼센트만 후원해 주면은 그 삼십만 원이면 빵 천이백 개 만들 수 있는 재료비거든요. 뭐 기계야 뭐 제가 투자하든 제가 보내든 할 수 있고 이제 그런 계획은 있는데 쉽지는 않아요, 그것도. 그래서 그 기도는 하고 있어요. 그래 아프리카 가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. 도둑보다 공무원이 더 무서워요. 경찰은 일단 잡아놓고 이유를 찾아요. 그 어른들은 너무나 싫어요. 막 이거 경찰이 차라리 잡았으면은 우리 음료수값 좀 달라 이러면은 바로 될 건데 이 사람들은 두세 시간 잡아놓고 사람을 괴롭혀요.
어, 차를 처음에는 소화기 있냐, 소화기 줘야 되고, 삼각대 있냐, 운전면허증 있냐, 모든 게 통과되면 결국은 바퀴에 흙 묻었다고 그게 이유가 돼서. <laughs> 근데 하루에 비가 두 번씩 오는 나라에, 포장도 안 된 나라에 차바퀴에 흙이 묻어 있지금은 그거를. 그러니까 어른들은 너무 싫은데 아이들은 아니에요. 애들 눈망울은 잊을 수가 없어요. 제가 그 탄자니아에 바퍼 센터가 있거든요. 다일 공동체. 그, 그 이제 그 앞전에 목사님 뵌 그분이 이제 거기 소장님으로 계셨어요. 그 목사님이. 또 그 목사님하고 저거 나이가 동갑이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둘이 친구처럼 참 잘 지냈고 지금도 잘 지내고 있는데 그 바퍼 사역을 일 년 좀 넘게 다녔어요. 그래 가서 제가 탄자니아 가기 전에 선교센터 다니면서 성경 공부하면서 섬김에 대해서 참 무진장 공부를 많이 했는데 바퍼 센터에서 참 잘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일곱 살 이상 애들한테는 밥을 안 줘요. 그리고 하루에 한 팔백삼십 명 정도가 이렇게 토요일 바퍼 하거든요. 삼백삼십 명 정도가 오는데 밥을 줄 때는 저희가 무릎을 꿇고 두 손으로 받쳐요. 애들한테. 그리고 축복을 해줘요. 우리 한국말로 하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거야 하는 아프리카 말이 있어요. 이 뭉구 아쿠바리키라고 이렇게 두 손으로 받쳐요. 한 오백 명한테 주면은 이, 이 발음이 꼬여요. <laughs> 그리고 그 더운 나라라 땀이 막 비 오듯이 흘려요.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누구를 돕는 게 아니고 저 자신을 그들한테서 도움을 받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은 그래요. 제가 오백 번 걔들을 오백 명한테 축복을 하면 돌아오는 축복이 오백 번이 저한테 돌아와요. <laughs> 이제 저희가 뭉구 아쿠바리키 하면은 그 너도 하는 말이 wewe pia예요. 그 상대방이 wewe pia 하고 대답을 해요. 네, 그러면은 제가 오백 번 축복해주고 저는 오백 번 축복을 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은 축복은 제가 더 많이 받죠. <laughs> 그런 그 무릎 꿇고 바치는 그 자체가 그때 보면서 아, 애들한테도 이렇게 섬기는구나, 이게 진짜 섬김이구나 하는 것을 제가 그 바퍼봉사 다니면서 거기서 배웠어요. 그래 지금도 우리 한국에서 이제 우리가 뭐 무시를 당하던 주인하고 트러블이 생기던 아랫사람하고 트러블이 생기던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 어린애한테도 무릎 꿇고 바치는데 <laughs> 이 사람들이 저희한테 뭐라고 한들 뭐 오해를 하던 서운하게 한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. 그래서 참 그 섬김은 제가 바퍼센터에서 배웠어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면은 아프리카 빵 사역을 좀 하고 싶어요. 이 우리한테 간식이지만 그들한테는 그 하나의 주식이고 또 빵이 낙후돼 있다 보니까 이 부드럽고 맛있는 빵이 없어요. 거기는 그냥 밀가루에다 그냥 소금 넣고 이스트 넣고 <laughs> 그걸로 구워놓은 게 그 식빵이 전부고, 어, 저희가 이렇게 저도 그, 그 선교사님들 그 사이트 가가지고 이제 하루 나가면 한 천이삼백 개씩 만들어야 되거든요. 거기도 마찬가지로 나가서 만들어 보면은 애기들 이렇게 공동이 커져요. 이 빵을 한 입 베어무는 순간. 이렇게 맛있는 빵, 이렇게 부드러운 빵을 생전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. 그 애들은. 그래서 그런 눈빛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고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저는 제 바람은 이 모든 분들이 제가 느끼는 이 평안, 제가 느끼는 감사, 제가 느끼는 기쁨을 모든 분들이 다 같이 어, 느꼈으면 좋겠고, 어, 이것은 우리의 욕심이나 우리의 기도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 허락하셨을 때 된다는 이 오직 은혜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저는 믿거든요. 예, 모든 분들이 그런 은혜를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